제가 리코더 소리를 어떻게 하면 예쁘게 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 꿀팁을 탈탈탈탈 털어드리려고 합니다. 공통된 잘못된 점이 무엇일까요? 바로 tonguing입니다. Tonguing이란 거는 혀를 이용해서 이렇게 소리를 내는 것을 tonguing이라고 하는데요. Tonguing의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두두두두입니다. 두두두두, 두두두두. 제가 부는 소리를 들어보면 굉장히 부드럽죠? 그러면 두두두두 하는 tonguing을 어떻게 연습할 수 있을까요? 내 목소리로 두두두두두두두 말합니다. 두두두두 말하는 상태에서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이렇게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솔로 하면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이게 하나의 음으로 내가 감을 잡았다 싶으면 여러 가지 음으로 해봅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합니다. 내가 이것까지 마스터했다 하면 육성을 빼고 두두두두로 불러보시는 거예요. 이게 아니라 약간 두와 루 사이 정도의, 이게 안 들리려나? 좀 제가 들려드릴게요. 이런 느낌으로 부르셔야지 예쁜 소리가 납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구멍을 제대로 잘 막지 않았을 때예요. 저는 이미 다 큰 성인이기 때문에 리코더를 딱 잡았을 때 구멍을 잘 제대로 막거든요. 그런데 아마 어린 친구들 중에서는 손이 너무 작아서 나는 구멍을 다 제대로 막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나도 모르게 여기 구멍이 다 안 막혀 있는 경우가 많아요. 막 이렇게. 구멍을 뭐 하나라도 조금만 빈틈이 있으면 뭐 이런 소리가 듣기 싫은 삑사리가 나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손이 작은 어린 친구들은 내 손의 위치가 리코더의 구멍에 딱 잘 알맞게 위에 착지해 있는지 확인을 해보셔야 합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는 무엇이냐면요. 바로 이런 낮은 음이나 이런 높은 음에서 계속 삑사리가 나요. 예를 들면 거친 소리 또는 이런 듣기 싫은 소리가 날 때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일단 먼저 낮은 음의 경우에는 조금 공기 반 소리 반으로 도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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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tonguing을 해주셔야 돼요. 입술과 볼의 힘을 빼고 애기 다루듯이 도도도 이렇게 불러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높은 음을 낼 때는요, 뒤에 있는 구멍이 있죠. 아주 살짝 열어주어야 하는데요. 만약에 뒤에 있는 구멍을 너무 많이 열어버리면 이런 소리가 나요. 뭐 이런 이상한 소리가 납니다. 많은 분들이 이 뒤에 있는 0번 구멍을 반만 열어주세요 라고 말을 하는데요. 반 열면 안 됩니다. 반보다 더 작게 정말 10분의 1 정도만 정말 조금만 열어야 돼요. 나의 손톱과 손톱 밑에 있는 살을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정말 조금 열어줘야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요, tonguing을 할 때 입술 혀 끝에 약간 힘을 주고 뚜뚜뚜 뚜뚜뚜 한다는 식으로 약간 tonguing을 해주세요. 바람도 아주 살짝 더 많이 불어야 합니다. 이렇게 말이죠. 많은 분들이 뭉디님 리코더 소리 너무 예뻐요. 리코더 무슨 리코더 써요? 라고 말씀하시는데 사실 어떤 악기를 연주하는가 보다는 내가 어떤 악기를 가져와도 내가 어떤 방법으로 평소에 연주하는지 그 연주하는 방법이 중요한 거니까요. 처음에는 약간 이게 맞나 감 잡기가 어려우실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면서 천천히 연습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가질 수 있는 여러분들만의 예쁜 소리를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